대왕 학꽁치 낚시. 야, 사이즈 봐라. 대박이다. 예? 야, 이거지. 야, 죽여주는구만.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 I wrote a letter to my love, and on the way I dropped it, I dropped
사이즈가 한 삼십 됩니다. 삼십. 이십오, 삼십 왔다 갔다.
I dropped it.
학꽁치.
A boy, he picked it up and
요렇게 잘 보이나? 야, 이 빵 봐요, 빵 봐. 이만해, 이만해. 가만있어. 엄마, 야, 힘 봐라. 엄마. 야, 이걸, 이런 걸 낚시를 해야지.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
톡! 빼고.
I wrote a letter to my love, and on the way I dropped it, dropped it, I dropped it, and on the way I dropped it.
빵이 이만해요, 빵이. 야, 죽여준다.
A little boy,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.
아우, 이거 맛있겠다. 야, 이거 나도 안 도망가, 이거? 아, 도망, 도망갈 것 같아요.
최고요.
도망갈 것 같아요. 도망갔죠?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 I wrote a letter to my love, and on the way I dropped it, dropped it, I dropped it, and on the way I dropped it.
야, 요걸로 컨텐츠를 몇 개 한번 찍어볼까? 왔어요. 왔어!
A little boy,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.
오우! 올라와, 이 자식아. 우와. 아, 이걸 해야 되나 봐. 에? 장갑. 와, 힘 장난 아니다. 우와, 이 삼 센티미터 넘네, 요놈은. 한 삼십오 되겠네, 삼십오. 갈치도 아니고. 어마어마하구만.
어, 힘이 좀 크지?
네, 삼십오. 최고 큰 것 같은데? 이게?
큰 놈도 있어.
아, 더 큰 것도 있어요? 일로 이사 와야 되겠다. 일로 이사를 와야 되겠어.
큰 거 같더라니까.
음. 이게 하고, 야, 앞에 따는 광어 깔고, 멀리 이거 해야 되겠다. 오늘은, 오늘, 오늘 콘텐츠는 이거다. 학꽁치다. 이거 올게요, 일로. 사장님. 올게. 아, 이거 손맛 좋네, 이거. <laughs> 손맛 좋아. 아, 근데 물이 아직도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서 광어 낚시 못 하겠는데? 사장님, 이거, 이거 뜬금물이에요, 그냥? 아무것도 없는 거야? 아, 아, 다, 다, 다 던질게, 던질게. 아, 나 지금 이사 올라고. 됐어, 됐어. 됐어. 안개 이사 올라고. 저기 물살 너무 약해. 어? 어, 게 여기다 하려고. 이사 와야지. 힘들다. 계속 옮겨 다니면. 아, 사이즈 좋다. <laughs> 소주 실컷. 아니, 이게, 그 뭐라 해야 돼. 초밥 먹을 때, 초밥 먹을 때 기가 막혀. 이게. 사이즈가 좋다. 어마어마하다. 에이씨! <laughs> 도망갔어. <laughs> 에이씨! 놔줬어. 네, 가두리에서는 안 되겠죠? 응? 이 안으로는 안 들어오겠지? 이거, 이거 큰 거.
아, 낚시를 좀 제대로 해야 되지. 아, 이거 오늘. 어, 니 안 담궈놨어, 그거. 야, 아따, 힘 좋은 거 봐라. 장난 아니다. 응. 이야. 아이고, 재밌네, 이거. 재밌어. 이걸로 해야 되겠다. 응? 삼십오. 사이즈 이거 삼십오입니다. 제 한 뼘이 이십삼이니까 이십삼. 어, 삼십오는 되겠네. 삼십오. 어? 안 도망가게 잘라야지. 오, 야. 지금 점, 점프해서 도망가려고 그러네.